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다나카 나오키 선생님의 치료 방법 중에서 이 근육과 요통의 문제, 근육과 어깨 결림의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나누어 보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둔근에 대해서, 엉덩이 근육입니다. 둔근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허리 통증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이 둔근은 약해지는 이유가 있는데요. 중년 이후에 피로감을 자주 느낀다면 근육 중에서도 맨 먼저 둔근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엉덩이 근육인 둔근에는 몸 전체 근육 중에서 두 번째로 큰 근육입니다. 이 대둔근과 대둔근 안쪽으로 중둔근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허리를 형성하는 골격인 골반을 지탱하는 근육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들은 모두 허리를 형성하는 골격인 골반을 지탱하는 근육입니다. 그림을 잠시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이 엉덩이 근육, 이쪽이 이제 대둔근이고요. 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얘기합니다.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대둔근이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경사돼서 있는 걸 중둔근 또는 중간 볼기근이라고 합니다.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대둔근, 옆에 이쪽을 중둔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중년이 되면 골반이 제 위치를 잊지 않고 한쪽이 뒤틀리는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는 걷기가 부족하거나 앉는 자세가 나빠서 둔근이 약화되기 때문입니다. 평소 생활 속에서 둔근을 강화하고 더 약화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발을 뻗고 걸터 앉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다리를 쭉 뻗고 이렇게 걸터 앉는 사람들이 많죠. 똑바른 자세로 앉도록 신경을 써야 합니다. 대둔근은 목 아래, 이 목 이쪽 아래에 있는 모든 근육의 중심입니다. 그러므로 이 근육이 약해지게 되면 전신의 다른 근육들이 모두 지원에 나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엉덩이, 둔근살이, 둔근이 약해지게 되면 이 목 아래에 있는 모든 근육, 이 앞부분, 우리가 전 시간에 배웠죠? 이 복근 쪽뿐만이 아니고 이 등 쪽에 있는 배근, 이쪽부터 해서 다리 쪽에 있는 근육까지 이 근육이 전부 모두 이 지원에 나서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신 근육통이나 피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둔근은 몸의 균형을 지키고 하체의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중둔근이 약해지면 일어서거나 걸을 때 균형을 잃기가 쉽습니다. 자, 둔근이 약해지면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이 다나카 나오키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성 요통인데요. 요통은 복근, 우리가 지난 시에 복근에 대해서 배웠죠. 그 다음에 이제 배근, 등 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하지근, 다리 근육 등 이런 전신 근력의 저하가 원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요통은 왜 오느냐? 복근, 앞에 근육, 배근, 등 쪽에 있는 근육, 하지근, 다리 쪽에 있는 근육이 이러한 근육 등 전신 근력의 저하, 이것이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만성 요통인 근근막성 요통이나 자세성 요통은 둔근의 힘이 약해지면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대둔근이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냉증과 요실금, 생리통인데요. 둔근은 골반을 지탱하므로 둔근이 약해지면 골반의 위치가 뒤틀리기도 쉬워집니다. 골반이 뒤틀리면 냉증이나 요실금 등 여성 특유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생리통 같은 부인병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실금은 골반이 원래 상태보다 전후나 좌우로 지나치게 기울어졌을 때 나타납니다. 골반 저근의 일부인 항문 근육이 헐거워져서 배에 조금만 힘을 줘도 소변이 새는 증상을 보입니다. 또 골반이 뒤틀리면서 골반 내부로 들어오는 혈액의 양이 늘어나 소변이 새기도 합니다. 이처럼 둔근이 약해지면, 오늘의 포인트는 둔근입니다. 둔근이 약해지면 골반이 뒤틀려서 요실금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 밖에 항문이나 요도에 있는 괄약근의 수축을 돕는 대둔근의 약화가 요실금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발이 잘 엉키고 넘어질 듯 비틀거리는 현상을 나타냅니다. 이 둔근이 약해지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둔근이 약해지면 일어설 때 힘없이 비틀거리며 쓰러지려고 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균형을 잃고 넘어지려고 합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나 한 발로 섰을 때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은 주로 중둔근이 하게 됩니다.
그다지 서두르지도 않았는데 계단에서 발이 엉켜 넘어질 뻔한 적이 있다면 중둔근이 약해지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병을 앓고 난 사람이나 고령자가 일어서자마자 균형을 잃고 넘어지는 것도 대부분 중둔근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움직임이 불안정하고 넘어질 뻔한 일이 자주 있었다면 지금 당장 중둔근 트레이닝을 시작해야 합니다. 자, 중년 이후 약화된 둔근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아까 보여드린 대둔근과 중둔근 양쪽을 모두 단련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대둔근 트레이닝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잘 보이실까요? 이 대둔근 트레이닝에 대해서 자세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팔을 양쪽에 이렇게 땅에 이렇게 쫙 붙이고요. 머리도 땅에 이게 잘 이렇게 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발은 이렇게 요 그림처럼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받치고 계시고, 오른쪽 발은 이렇게 발을 이렇게 발끝을 일자로 피지 않고 90도 정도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이렇게 쭉 펴준 상태에서 이 엉덩이 근육을 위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이 엉덩이 근육을 올리는 것인데, 이때 이 팔을 쓰지 않고 요 발을 쓰지 않고 이 엉덩이 힘으로만 올리는 걸 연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올립니다. 발이나 등에 힘을 줘도 안 됩니다. 이 엉덩이 쪽에 여기가 대둔근이라 했죠. 이 대둔근 쪽의 근육을 쓴다고 생각하면서 올려야 됩니다. 근육의 힘으로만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여기가 궁뎅이가 떨어져야 됩니다. 이 바닥에서 궁뎅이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쑥 올라와야 됩니다. 일자로 이렇게 몸이 쭉 되듯이요. 머리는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요거를 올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실 때마다 주무시기 전에나 일어나셨을 때 요 자세를 기억하시고 이 대둔근을 이렇게 활용해서 여기다 힘을 준다고 생각하면서 이 대둔근의 근육을 사용하여서 쑥 위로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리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엉덩이 부분이 올라가는 거죠. 예, 요거 그림을 잘 봐두시겠습니다. 이걸 대둔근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여기에 근육의 힘이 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양쪽 팔에 힘을 빼시고, 발에도 힘을 빼시고, 이 등의 힘도 빼시고, 이 엉덩이 근육의 힘으로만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엉덩이를 이렇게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쪽 부위를 이렇게 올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머리는 딱 붙이시고. 자, 요게 이제 대둔근 훈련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중둔근, 아까 엉덩이 중앙 부분, 그쪽 옆에 위쪽에 있는 것을 중둔근이라고 했죠. 그거의 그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중둔근 트레이닝 방법인데요. 이렇게 이제 머리도 땅에 붙이시고 팔도 쫙 양팔 벌립니다. 네, 양발도 이렇게 벌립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에다가 이렇게 끈을 밴딩으로 하는 끈 있죠. 요 끈을 묶으셔야 됩니다. 예, 묶은 상태로 다리를 어깨 너머로 벌린 다음에 다리를 어깨 너머로 벌리고 골반만큼 벌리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로 힘을 주면 골반을 지탱하는 중둔근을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둔근은 이 우리가 여기 양쪽 끝을, 요쪽 끝하고요, 요쪽 끝에 있는 근육을 중둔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는 끈 묶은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끈이 이렇게 막 벌어지는 끈 말고요, 딱 그 벌어지지 않는 끈으로 묶으신 다음에 그만큼 다리를 이렇게 오므렸다가 양발을 오므렸다가 옆으로 이렇게 벌리는 겁니다. 좌우로 벌리는 거죠. 그래서 양쪽 여기 중둔근의 힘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이 밴드가 탄탄해질 때까지 양발을 벌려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쪽에 근육이 단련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머리를 땅에 잘 대시고 양팔을 벌리시고 어깨 너머만큼 발을 벌리시되 이 다리에 밴딩을 묶어서 여기에 이제 밴딩 묶은 만큼 그 더 많이 벌리는다고 생각하시고 양발을 벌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양쪽에 있는 이 중둔근의 근육이 단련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리를 벌리고 오므리고 이것을 이제 반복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이러한 두 가지 방법 외에도 계단 오르기와 한발 서기로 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러 가거나 2층 이상의 어떤 장소에 갈 때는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대신 될 수 있으면 계단을 이용하여 올라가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것만 잘 지켜도 둔근이 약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면 둔근의 균형 능력이 강화되면 물론 하지근, 배근, 복근까지도 튼튼해집니다. 그리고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릴 때는 한 발로 서기를 반복합시다. 우리가 이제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릴 때 이렇게 두 발 서고 멍청하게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 한 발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서는 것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몇십 초 정도 둔근을 이렇게 단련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발로 서는 겁니다. 멈춰 설 때마다 한 발 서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엉덩이 근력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최근 걷다가 발이 엉켜 넘어질 뻔한 일이 있었거나 높낮이가 있는 곳에서 순간적으로 휘청거리는 등 이전보다 몸의 균형감이 떨어졌다고 느낀다면 이 한 발로 서는 것을 수시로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시리즈로 이 저번에 이전 시간에 복근에 이어서 둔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등, 배근, 등배자 서서 배근에 대해서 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